오늘 본문에 분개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분개라는 표현은 몹시 분하게 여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은 어느 때 분개할까요? 억울한 일을 직접 당했거나 도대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다른 이의 행동 거리를 볼 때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어느 대통령 후보 부인의 7시간 녹취록을 보면서 우리가 분개하는 것은 무속의 힘으로 검찰권을 행사했다는 것, 검찰을 사조직으로 만들어서 마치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아랫사람에게 지시하듯 자기에게 유리하게 수사와 기소권을 행사했다는 것, 국정감사의 증인까지도 상임위 감사를 조정해서 취소시킨다는 것, 심지어 자기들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도록 판사에게 돈을 먹인다는 것, 그리고 대법원 판결까지도 좌지우지한다는 것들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분개하고 있습니다. 대명천지에 민주공화국에서 세계가 인정하는 선진국에서 삼권 분립이 헌법으로 강력하게 보장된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한두 사람이 이렇게 모든 것을 쥐고 흔들며 농단할 수 있다는 것인지 자괴감을 넘어서 분노를 참을 수 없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태를 보면서도 그들과 동조하고 그들을 지지하고 그들 편에서 더러운 이득을 얻으려는 일부 한국 기독교와 다른 기타 종교인들이 공범이 되고 공생하는 것을 보면서 분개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정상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그 포스터 보셨습니까? 심지어 이런 후보를 지지해야 한다면서 이른바 나라를 위한 비상대 성회를 연다고 새벽을 깨우겠다고 하는 그 원로 목사를 비롯한 교회 지도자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아니, 이 후보가 위기를 맞은 것이 어떻게 이 나라의 위기입니까? 그것을 극복하는 비상대 성회를 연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느 안식일에 어느 회당에서 예수님이 가르치고 계실 때 일어났던 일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앞부분 1절부터 5절까지는 회개를 강조하시고 6절부터 9절까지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회개, 열매 없는 나무, 그리고 안식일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 이 말들을 순서대로 나열하고 이어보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안식일에 병 고친다고 분개하는 너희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이며 반드시 회개해야 한다. 이렇게 이어지는 말이 됩니다. 이것을 더 줄여서 간단히 말하면 분개하는 너 당장 회개해, 그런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럼 무엇에 이 사람은 분개하고 있을까요? 14절 말씀을 보면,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에 분개하여 무리에게 말하였다. 일을 해야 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엿새 가운데서 어느 날에든지 와서 고침을 받으시오. 그러나 안식일은 그렇게 하지 마시오. 이 회당장의 가치관으로는 지금 예수님이 병자 고친 것이 세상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병은 평일인 엿새 동안에 고치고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그저 예배만 해라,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께서 병 고치는 것이 너무나도 이 사람은 지금 분하고 통탄을 이룬 거예요. 그래서 분개하면서 삿대질을 하면서 예수님께 외쳐대고 있는 것이죠. 제가 과거 목회할 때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성도님들한테, 목사님 오늘 주일인데 아주 중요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교회 안 오면 목사님한테 혼날까 봐서 그냥 다 때려치고 교회 왔습니다. 그렇게 말하죠. 칭찬받으려고 하는 말일까요? 그 외에도 목사님께 혼날까 봐서 한다는 말은 참 많습니다. 십일조 하는 것이 그렇고 주일 성수하는 것이 그렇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성경 읽고 새벽 예배하는 그 모든 것들이 안 하면 목사님한테 혼날까 봐서 한다는 것이죠. 어떤 성도들은 술 마신다고 혼나고 또 담배 피운다고 혼납니다. 그러나 술과 담배는 신앙과 상관없이 끊으면 좋은 것입니다. 먹고 피우는 것이 죄냐 아니냐로 다투는 것은 유아기적인 발상입니다. 유치한 것이죠. 이것 때문에 목사님 앞에서 늘 죄인이 되어서 고개도 들지 못하고 가난하게 사는 이유가 마치 술, 담배를 끊지 못해서 일어난 결과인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죄책감을 갖는 것 또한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먹고 살 돈도 모자라서 늘 빚을 지고 대출을 받으며 늘어나는 빚 때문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성도들에게 목사가 그럽니다. 십일조를 자주 안 하니까 그러지. 십일조 떼어먹은 거 얼만가 한번 계산해봐.
그거 다 갚으면 지금이라도 그렇게 빚 안 지고 살게 될 거야. 그렇게 말하죠. 사업자금으로 은행에서 대출받아 왔는데 그 돈에서 십일조 안 한다고 혼냅니다. 이미 월급 받을 때 다 십일조 뗐는데 그 돈 모아서 적금 들었다가 탔는데 또 십일조 안 한다고 혼납니다. 이런 경우에 십일조를 하고 안 하고는 개인 각자 신앙의 문제입니다. 해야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는 것이고 안 해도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 하면 되는 거죠. 그것이 혼나고 죄냐 아니냐 잘못이냐 법에 어기냐 아니냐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굳이 십일조의 기준을 따진다면 내가 정당한 수고를 해서 그것에 대한 대가로 얻은 수입에서 십일조 하면 되는 것이죠. 본문에 나오는 회당장은 오늘로 말하면 교회 목회자나 또는 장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식일 회당에서 일어나는 모든 종교의식에 대한 총책임자죠. 책임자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 하는 말이 가르침을 허락받았으면 오늘 여기서 가르치시오. 그렇게 허락해 줬으면 그저 그냥 가르치기만 하면 되지 뭘 잘났다고 나서서 병자까지 치료합니까? 그런 얘기인 거예요. 안식일 제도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모세가 율법으로 확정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로 9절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그리고 또 출애굽기 20장 10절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렛날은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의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만이 아니라 너희 집짐승이나 너희의 집에 머무른 나그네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어서 11절에 왜 안식일은 그렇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엿새 동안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이렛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 주가 안식일을 복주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다. 그러면 안식일날 쉬어야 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쉬는 거예요. 쉬는 거예요. 일하고 쉬는 날이다. 그날을 내가 복을 주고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해야 하는 일은 뭔 일이에요? 우리가 사람이 해야 하는 일은 뭔 일이에요? 쉬는 거예요. 쉬는 거예요. 복을 주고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기 20장의 10계명을 설명하면서 다 한 줄로 간단하게 설명하는데 유난히 이 여섯 번째 계명에 대해서는 길게 설명을 하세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잠시 안식에 대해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 안식일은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에 따르는 삶을 살 것인가를 예배하며 생각하는 겁니다. 현대 주일의 개념으로 본다면 이날은 오직 예배를 통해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힘을 충전하는 것입니다. 그 힘은 어떤 힘이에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세상을 위한 빛과 소금으로 살기 위한 힘을 말합니다. 말씀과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내 십자가를 지고 빛과 소금으로 살기 위한 힘을 충전받는 것, 그것이 주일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엿새 동안의 모든 일에 대해서 힘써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엿새 동안 놀고 아, 오늘 안식일이니까 또 놀고 그게 아니죠. 안식일의 거룩한 삶을 위해서는 먼저 엿새 동안에 열심히 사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일에 대하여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생업을 위해서도 세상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실한 삶이 엿새 동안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신앙인으로서도 최선을 다해서 엿새 동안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세 번째, 이날은 노동해서는 안 되는 날입니다. 본인만 쉬는 게 아니에요. 모든 가족과 모든 종과 심지어 짐승들까지도 다 휴식을 취해야 돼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노동자를 쉬게 하는 법입니다. 법. 엿새 동안도 부려먹고 그날 하루라도 쉬게 해줘야 한다는 노동법이에요. 엿새 동안 힘들게 일했으니까 하루는 편히 쉬어라. 짐승도 마찬가지예요. 짐승들도 농사에 필요한 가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축이지만 평소에 일 않고 먹고 노는 짐승도 있어요. 뭐예요? 닭이 그렇고 강아지가 그렇죠. 그러나 소나 말이나 노새나 당나귀는 엿새 동안 사람과 함께 일을 해요. 그러므로 하루쯤은 쉬게 해줘야 또 힘을 얻어서 일을 할 거 아니냐. 거기 핵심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 옛날에는 말이죠. 이 예수 잘 믿는 장로나 집사나 이런 사람들이 운영하는 가게나 점포나 또는 뭐 회사에서 뭐라고 말해요. 내일은 하루 쉬고 교회 가야 되니까 오늘은 야근합시다. 이런 사람들이 있고요. 나는 장로라서 교회 가야 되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내일 와서 특별히 일 좀 하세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은 자기가 주일 거룩하게 지켰더니 훌륭한 신앙인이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요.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엄금하신 것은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은 규례를 만들어서 스스로 족쇄를 채우고 그 법을 어길까봐 불안에 떨고 다른 사람 비난하는 근거로 사용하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고 쓸데없이 분개하고 있다는 것이 큰 문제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지금도요, 안식일날 토요일날 일을 하면 안 돼요. 이 전등 스위치도 켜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안식일 전날 금요일날 미리 불 다 켜놓습니다. 하나님이 안식일 제도를 주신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옛날에 우리는 어땠어요? 주일날 우리 어릴 때는요, 밥을 사 먹으면 지옥 가는 줄 알았어요. 그날 버스 타고 돈 들고 버스 타고 가면 지옥 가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가르쳤어요. 아, 큰일 났네. 주일인데 나 오늘 돈 썼네. 그리고 불안에 떨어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스스로가 시행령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자기 스스로 발에 족쇄를 채우고 불안에 떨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유대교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사라졌어요. 왜? 너무나도 많은 시행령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할 여유가 없고, 이거 잘못하면 하나님한테 벌 받는데, 이거 잘못하면 이거 하면 하나님한테 혼나는데 벌 받는데 진노하는데 이러고 사는 거예요. 사랑의 종교인 기독교에서, 자유의 종교인 기독교에서 예수님의 사랑은 사라졌어요. 그리고 충성과 봉사와 강요만 남아있어요. 왜 그래요? 구약은, 유대교는 규례 때문에 그렇고 개신교는 교리 때문에 그래요. 회당장은 안식일에 규례를 안 지킨다는 사실로 지금 예수님한테 분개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사람의 생명이나 건강이나 행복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안식일 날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치료받은 환자는 18해 동안이나 병에 시달렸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허리는 굽었고 몸은 조금도 펼 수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고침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데 18년 동안이나 18해 동안이나 치료를 받지 못하고 살았어요.
예수님은 그런데 이 환자를 고칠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아이고 안식일이니까 내일 오시오. 내일 오시오. 18해 동안이나 아이고 그거 먹고 살았는데 그까지 하루 못 기다리겠어. 내일 와. 내가 고쳐줄게. 그게 옳으냐? 그것이 예수님이 지금 던지는 반문이죠. 그럼 회당장은 왜 분개했어요? 한번 봅시다. 회당은 교회가 생기기 이전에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에 율법을 듣거나 가르치고 예배의 성격을 띠는 종교 행사가 이루어지는 곳이어서 이 회당은 동네마다 다 있어요. 많아요. 아주 수백 개가 있었어요. 요즘 오늘날에 말하는 한 발 뛰면 만나는 교회만큼이나 회당이 많은 거예요. 이 안식일에는 율법학자들이 율법을 가르쳤고 또 존경하는 손님이 방문한 경우에는 그 손님을 특히 초청해서 가르침을 받기도 했어요. 그럼 예수님이 가르쳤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자격으로 가르쳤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이죠. 회당에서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그 율법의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이 매 안식일 날 회당에서 가르치고 배우는 율법이잖아요. 그런데 회당장은 사랑을 실천하는 그 율법을 지키는 예수님에 대하여 지금 분노를 폭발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교는 율법에 갇혀서 사랑을 몰랐고 기독교는 교리에 갇혀서 사랑을 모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에 대한 구원론, 여러분 얼마나 많이 배웁니까? 어떻게 해서 구원받았고 언제부터 선택되어졌고 어떤 구원의 서정을 거쳐서 또는 구원론, 그 구원론이 잘못됐다고 뭐 이단이라고 얼마나 중요하다고 배웁니까? 그 구원론, 교회는 어떻게 만들어졌고 무슨 일을 해야 하는가를 가르치는 교회론, 설교 시간에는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가를 배우는 설교학, 어떻게 성도를 관리하고 양육해야 하는가를 알려주는 목회학, 기독교 역사를 돌아보며 선진을 통해 배워야 하는 역사신학, 이런 거 아무리 공부하고 배워도 그 핵심 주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예수는 우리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 우리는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그 이웃을 위해 내 목숨을 주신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그거예요. 모든 핵심 주제는 그 한마디예요. 그런데 정작 너무나도 많은 공부를 한 탓에 그 핵심 주제는 사라지고 학만 남아있는 거예요. 학. 다 구원론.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구원했다가 중요한 것이에요. 그런데 예정론이 옳으냐? 자유지는 알미니안이 옳으냐 갖고 싸우잖아요. 그 교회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그럼 교회가 할 일이 뭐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이 대신 오셔서 교회를 만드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는 것이 교회론이지요. 근데 교회가 장로가 몇 명이어야 되느냐? 어떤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 갖고 싸우지요. 설교학, 예수님의 메시지를 증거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목회학, 어떻게 우리 교회에 온 양떼들을 섬기고 관리해야 되는가를 하는 목회학에서 어떻게 하면 200명을 채우지? 어떻게 하면 1년 만에 300명을 채우지? 그게 목회학으로 변질되어 버렸어요. 역사신학 옛날 선진들이 이렇게 훌륭한 신앙생활을 본받아대로 살아라 했더니 옛날에 그렇게 어떤 사람들이 얼마나 복받았는가 봤지 않냐? 너희도 그렇게 복받아야지라고 변질시키는 거죠. 사람이 만든 교리 때문에 수많은 교단이 생겨난 걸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진짜 웃겨요. 우리나라에서는 교회가 예수하고 그리스도하고 싸워요. 예수교 장로회가 있고요. 기독교 장로회가 있어요. 철천지 왼수예요. 예수님과 기독 그리스도가 예수교 침례교가 있죠. 기독교 침례교회가 있어요. 예수교 성결교회 있죠. 기독교 성결교회 있어요. 뭐 그뿐이 아니에요. 예수교 하나님의 성이 있고 기독교 하나님의 성이 있고 뭐 모든 교단마다 예수가 있고 그리스도가 있고요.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이것에 대해서 분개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뿐 아니에요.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 순복음, 공동, 소도 셀 수 없이 많은 교단이 존재하고 다른 교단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안수받은 목사는 공식적으로 인정하지도 않아요. 목사 아니에요. 제가 합동 측 목사잖아요. 그럼 기장 측에서는 난 목사 아닌 거예요. 그냥 불러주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내가 만약에 다른 교단으로 가서 목사로 인정받으려면 그 교단에서 인정하는 신학교에 가서 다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죽먹고 싶든 강도하고 싶든 다시 고시 합격을 하고 인정을 받아야 그 교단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냥 불러주는 것 뿐이에요. 공식적으로는 아니에요. 같은 장로교단이지만 기장측, 예장측 하면서 서로가 설교자로 그래도 안 불러놓은 거, 안 세우는 거예요. 징계받아요. 원래 법대로라면 합동 측에서 다른 교단 목사를 공식 예배에 세워서 설교했다면 그건 징계감이에요. 또 이게 얼마나 웃기는 거냐고요.
그런 일로 분개하고 교회가 싸워요. 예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로 분노한다니까요. 제대로 된 교회라면 무엇에 대해 분노해야 될까요? 왜 우리 교회는 예수 사랑을 실천하지 못할까요? 이것을 가지고 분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위한 소금과 빛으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분개해야 하는 거예요. 모든 권력이 공범이 되어서 정의를 짓밟고 자신의 더러운 이득만을 챙기면서 오히려 공정을 논하는 그들을 보면서 분개해야 합니다. 어저께 그 55 클럽의 한 사람 전직 검사가 구속됐잖아요. 그랬더니 전직 검찰총장하는 대통령 후보가 그거 잘못됐다는 거예요. 왜 그걸 구속하냐는 거예요. 그럼 뭘 구속하라는 겁니까? 서류 몇 개 위조했다고 4년 확정받은 사람은 자기가 그럼 구속할 만한 건이고 50억을 먹은 사람은 구속할 건이 아니라는 사람들이 말하는 게 공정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말하는 게. 그런데요, 교회라는 이름을 가지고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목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장로라는 이름을 가진 이 사람들이 그 사람이 옳다는 거예요. 거기에 편승해서 공범으로 살아가는 저들을 보면서 우리는 분개하지 않아요. 분개해야 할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들을 지지하고 그들의 편승해서 권력을 즐기겠다는 거예요. 기독교 정치인으로서 바르게 정치하지 못하는 저들을 보면서 교회는 분개해야 합니다. 너 예수 믿는 정치인이잖아. 근데 왜 그래? 이렇게 분개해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인으로서 바르게 판결하지 않는 저 판사들을 보면서 기독교인들은, 목사들은 분개해야 합니다. 왜 그렇게 판결하는 거냐? 또 예수 믿는 판사가 말이야. 예수 믿는 검사가 왜 그렇게 공정한 법의 잣대를 사용하지 않고 그렇게 하냐, 왜? 그 목사가 기독교인들이 그들을 향해서 분개해야 되는데 거기에 편승하고 있잖아요. 힘없고 서러운 교인들을 향해서 신앙생활 잘못한다고 왜 십일조 떼먹냐고, 왜 충성하고 봉사하지 않느냐고, 왜 거룩한 주일에 일하냐고 분기탱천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인으로서 바르게 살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분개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외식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분개하시던 예수님을 봐야 합니다. 돗대기 시장으로 전락시킨 성전을 청소하시면서 분개하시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봐야 돼요.
우리는 왜 무엇 때문에 분노하며 분개하며 살아갑니까? 불의를 꾸짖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분개하는 그런 우리 기독교인, 교회 지도자, 한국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율법이나 교리에 빠져서 쓸데없는 일에 분개하며 예수 사랑 실천에 관심 없는 교회와 지도자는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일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앞에서 무화과 나무 비유를 먼저 말씀해 주시고 회당에서 환자를 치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뻔히 아셨기 때문에 그 비유를 말씀하시고 회당에서 18해 동안이나 힘들게 살아온 그 환자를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찍혀버리고 말 무화과 나무, 한국 교회는 지금 그런 상태로 가고 있다는 안타까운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를 돌아보며 질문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에 분개하며 사는가? 나는 지금 무엇에 분개하며 사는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